창조의 신비. 공룡이 새로 진화했다는 진화론의 허구. 오늘날 지구에서 공룡의 자취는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쉽게도 지구상에서 멸종된 동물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진화론자들은 공룡은 멸종된 것이 아니라 날아다니는 새로 진화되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대표적 근거로 시조새의 화석을 제시합니다. 고대의 날개라는 뜻의 시조새는 1861년 독일의 한 채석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약 48cm의 몸길이를 지닌 이 화석은 매우 긴 꼬리와 잘 발달된 이가 달린 턱을 지니고 있는데 공룡과 새의 특징을 동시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교과서에서 시조새는 날개 끝에 발톱을 가진 파충류에서 조류로 진화하고 있는 중간 단계의 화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룡학자들은 대부분은 공룡이 조류로 진화했다고 생각하며 실제 연구 논문에서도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으로 저명한 조류학자들 중에서는 이것에 동의하지 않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의 조류 진화학자인 페두치아 교수는 새가 공룡의 후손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학자들은 공룡에서 나타나는 미발달 깃털 형태를 깃털의 기원이라고 단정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새의 조상은 공룡 이전에 이미 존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저명한 조류학자들도 해부학적 근거를 들어 깃털 공룡과 새의 진화가 무관하다고 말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흐름 속에서 화석을 살펴본다면 공룡이 있는 지층에 깃털 공룡도 있었고 시조새도 있었고 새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화석으로 보여진 증거들은 공룡 진화론의 흐름과 전혀 맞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공룡 진화에 대해 일관되었던 과학계의 입장이 최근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